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슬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 영상이었는지 요 영상이었는지 둘 중에 하나 뜰 텐데요. 아무래도 이 영상이 무릎을 대고 하는 옆구리 운동이다 보니까 무릎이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무릎을 바닥에 대지 않고 서서 할 수 있는 옆구리 운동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 영상을 따라하고 싶은데 무릎이 아프셨던 분들에게 아주 좋은 영상이 될 것 같고요. 또 새로운 옆구리 운동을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도 좋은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짧고 굵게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포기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끝까지 옆구리를 불태워 봅시다. 아, 그리고 제가 이제 또 팔을 쓰는 옆구리 운동을 하는데요. 팔을 쓰는 옆구리 운동을 하실 때 어깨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아마 이 부분이 좀 아프신 것 같은데 아마 그런 분들은 옆모습으로 보여드리면 팔을 옆으로 딱 펼쳤을 때 이렇게 뒤로 넘어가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내 두 눈으로 내 코를 바라봤을 때 내 두 손이 내 시야 안에 들어와야 돼요. 이렇게 보여야 돼요. 이 정도에서 옆으로 움직이셔야 되는데 아마 뒤로 넘어가 있는 분들은 어깨의 긴장이 훨씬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의식적으로 팔을 앞으로 살짝 감싸주신 상태에서 운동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하는 동작에서도 팔을 위로 들 때도 옆으로 내릴 때도 귀보다 앞에, 얼굴보다 앞에서 팔이 있을 수 있게 이거를 꼭 지켜주신다면 훨씬 어깨가 아프지 않게 운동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이제 진짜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고! 자, 그럼 이제 무릎이 아프지 않게 우리 오늘은 서서 하는 옆구리 운동을 바로 한번 같이 해보실 거예요. 총 세 가지 동작을 하실 건데요. 일 단계부터 삼 단계까지 나눠봤고요. 일 단계를 먼저 가르쳐 드리자면 다리는 어깨 넓이보다 넓게 벌리신 상태에서 두 손을 골반 위에 올려두시고 한 손씩 옆으로 쭉 찔렀다가 올라오기. 한쪽씩 열 개, 반대쪽도 찌르기 열 개, 번갈아서 찌르기 열 개. 이게 이제 일 단계예요. 이제 이 단계는요. 양손을 위로 만세. 이 상태에서 한 손으로 벽을 긁듯이, 손끝으로 벽을 긁듯이 멀리 내려갔다가 올라오실 때는 천장을 들어 올리듯이 올라올 거예요. 벽을 긁듯이 내려갔다가 손바닥으로 천장을 들어 올리듯이. 자, 이 늘어난 옆구리 힘으로 올라오는 거예요. 근데 이때 옆구리 운동하실 때 특히 옆구리를 쓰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죠? 하나, 얘만 쓰는 거예요. 후! 옆구리가 안 쓰이니까 이 위에 있는 근육만 쓰시는데 옆구리까지 끝까지 골반부터 손끝이 늘어난다고 생각하시면서 해주셔야 돼요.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골반 위에 갈비뼈가 있잖아요. 갈비뼈를 옆으로 밀어요. 그럼 이제 옆구리가 늘어나죠. 여기서 늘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올라오기. 자, 이제 삼 단계는 양손을 머리 위로 만세. 이 상태에서 옆으로 쭉 내려갔다가 옆으로 나란히 하시고 다시 머리 뒤로, 옆으로 나란히, 머리 뒤로. 계속 얘가 버티고 있어야 돼요. 옆으로 나란히, 머리 뒤로. 마지막 열 번째에 올라오기. 어우, 옆구리야. 자, 이렇게 총 세 개의 동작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벌써 몸에 열이 나기 시작했어요. 옆구리 근육만 잘 써주셔도 몸이, 몸에 열이 확 나는 느낌이 나시거든요. 자, 제가 이제 뒤에 같이 하는 영상으로 찍을 거기 때문에 지금 주의사항을 다 말씀을 드릴게요. 발바닥은 바닥에 완전히 밀착하신 상태에서 자, 옆으로 이렇게 내려갔을 때 골반이 같이 밀리면 안 돼요. 골반이 같이 밀리지 않게 주의하시고, 그러려면 복부와 엉덩이에 힘을 딱 주고 계셔야 돼요. 자, 이렇게 밀리지 않았어요. 밀리지 않았으면 올라올 때도 반동을 쓰는 게 아니라 늘어난 옆구리 힘으로 천천히 올라올 수 있게 최대한 근육을 느끼면서 해주셔야 되고, 손끝과 발바닥이 서로 밀어내는 느낌 쓰시는 거 잊지 마시고 그 다음에 올라오셔야 돼요. 또 여기서 분명히 이제 팔을 좀 쓰기 때문에 어깨 아파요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어깨 아프신 분들은 제가 옆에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하실 거예요. 팔이 귀보다 넘어간 상태. 여기서 움직이는 거죠. 이렇게. 그럼 어깨가 이미 긴장이 많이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팔은 항상 귀보다 앞에. 그래야 이제 복부도 조금 더 잘 닫혀요. 얘가 열리면 갈비뼈도 열리거든요. 그러면 복부도 안정화가 되어 있기 힘들겠죠? 그래서 팔은 항상 귀보다 앞에 있을 수 있게 해주시고, 여기서 의식적으로 후 의식을 하셔야 돼요. 둘, 후. 또 한 가지, 몸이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서 앞으로 빠지거나 배를 내밀면서 뒤로 꺾거나 이렇게 되시면 이제 허리가 아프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옆구리에는 자극이 안 오겠죠. 이 모든 것들을 좀 신경 써서 천천히 완벽한 자세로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자, 이제 바로 마음을 가다듬고 시작을 해볼게요. 다리를 옆으로 조금 넓게 벌리신 상태에서 우리 오른손부터 한번 가볼게요. 골반 위에 손, 어깨 한번 다시 쫙 끌어내리시고, 자, 이제 갑니다. 열 번. 시작! 하나, 둘, 마시면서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올라오기. 넷 찌르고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귀랑 어깨 사이는 계속 멀리, 아홉, 후, 열, 반대쪽 하나, 둘, 옆으로만 찔러주셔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골반 빠지지 않게, 여덟, 하체에도 힘, 아홉, 한 번 더, 열. 이제 번갈아서 하나, and, 둘, and, 셋, 넷, 다섯. 옆구리가 불타는 느낌이 점점 나실 거예요. 여섯, 일곱, 후, 여덟, 후, 숨 쉬면서 아홉, 열, 후. 요렇게 해주시면 일 단계 끝. 자, 이제 이 단계는 양손 머리 위로, 옆으로 내려갈 때 벽을 긁듯이, 올라올 때 천장을 들어 올리기. 둘, 셋. 내려갈 때 약간 숨이 잘 안 쉬어질 거예요. 넷, 잠깐 숨을 멈췄다가 다섯, 그 다음에 후, 여섯, 팔이 넘어가지 않게 주의, 일곱, 복부에도 힘주세요. 여덟, 아홉, 후, 열, 후. 솔직히 카운트 세기도 힘들어요. 반대쪽 하나, 벽을 긁고 둘, 찌르고 후, 셋, 올라왔을 때 어깨 내려주세요. 넷, 다섯, 후, 여섯, 일곱, 손끝을 더 멀리 뻗으면서 여덟, 후, 골반은 움직이지 않게 아홉, 열, 반대쪽 이제 번갈아 가면서 하나, 후, 둘, and, 후, 옆구리가 찢어질 것 같아요. 셋, 복부도 힘, 넷, 허리가 꺾이지 않으려면 복부에 힘 줘야 돼요. 여섯, 후, 어깨 안 올라가게. 일곱, 후, 점점 어깨 아프신 분들 여덟, 팔을 앞으로, 아홉, 후, 열, 후. 점점 어깨 아프신 분들 팔 앞으로 보내주셔야 돼요. 자, 이제 삼 단계 갈게요. 삼 단계. 삼 단계는 머리 위로 다시 손. 자, 이거 끝나고 한 세트 더 할 거예요. 그때는 제가 말하지 않고 할 거니까 지금 제 설명 들으면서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이제 쭉 내려갔어요. 그럼 여기서 옆으로 나란히 귀랑 어깨 멀어지게 머리 뒤에 터치. 둘, 깍지는 안 껴도 돼요. 후. 셋, 골반과 복부에 힘. 넷, 그냥 훅 떨어져 있으면 안 돼요. 다섯, 여섯, 손끝 더 멀리. 일곱, 여덟, 옆구리가 힘이 엄청 들어가죠. 아홉, 후, 마지막 열, 후, 천천히 올라오기. 후. 자, 이제 반대쪽 가볼게요. 머리 위로 다시 어깨 끌어내리면서 손 그대로 골반 빠지지 않게 옆으로 내려갔어요. 그 다음에 옆으로 나란히 하나, 둘, 셋, 팔꿈치 앞으로 모이지 않게 넷, 팔꿈치 활짝, 다섯, 후, 고개 점점 올라가면 돼요. 여섯, 일곱, 고개 멀리 뻗어내시고 여덟, 발바닥에 힘, 아홉, 열, 후, 그대로 올라오기. 와! 자, 이제 여러분 이거를 말없이 한 세트 같이 가볼 거예요. 오른쪽부터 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엉덩이 힘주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앤, 여섯, 일곱, 숨도 쉬어야 돼요. 여덟, 아홉, 앤, 열, 번갈아, 하나, 후, 둘, 후, 셋, 넷, 다섯, 여섯, 골반 흔들리지 마세요. 일곱, 앤, 여덟, 후, 아홉, 열. 그쵸. 이제 이 단계 갈게요. 어깨 내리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손끝으로 정, 종아리 터치. 넷. 기대는 건 아니에요. 다섯, 여섯, 일곱, 더 찔러서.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복부에 힘. 둘, 허리 꺾이면 안 돼요. 셋, 허리 아픈 분들은 지금 허리 꺾이고 있는 거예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만 더. 열, 후, 번갈아. 하나, 앤, 둘, 후, 셋, 후, 넷, 팔도 앞으로. 다섯, 목 빠지지 않게. 여섯, 일곱, 여덟, 두 개 더. 아홉, 마지막. 열, 후. 자, 이제 삼 단계 갈게요. 자, 머리 위로 손 그대로 오른쪽으로 기울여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엉덩이 힘 주세요. 여섯, 옆구리 더 길어지게. 일곱, 여덟, 두 개 더. 아홉, 마지막. 열, 후, 올라오기. 후, 반대쪽. 옆으로 쭉 내려가서 왼쪽 옆구리 길게. 하나, 둘, 귀랑 어깨 멀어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후, 천천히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올라오기. 후, 여러분 너무 수고하셨어요. 자, 지금 저는 솔직히 땀이 좀 나거든요. 송글송글, 송글송글 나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자, 좀 무릎이 아프지 않게 옆구리 운동을 빡세게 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